자, 강산입니다. 아이고, 오늘도 열심히 또 올라와서 이렇게 또 발품 팔고 있습니다. 오늘도 어, 님을 보러 왔는데 보여주면 좋고 뭐 안 보여주면 어쩔 수 없고 또 열심히 어, 촬영하면서 볼 수 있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. 아, 길 험하네요. 자, 이동합니다. 곰치가 또 이렇게 반겨줍니다. 아. 자, 오행이 먼저 방긋방긋. 아, 옆에는 예쁜 삼구님이 이렇게 싹 또 보여주네요. 하하, 참나. 또 작약이 하나 당겨줍니다. 아, 여기 또 작약이 잔뜩 있습니다. 작약. 작약이 요렇게 또 하나 보여줍니다. 아, 간식으로 한 입 먹으니까 그냥 맛이 끝내줍니다. 아, 천남성. 예, 작약 엄청 큽니다. 자, 또 분위기 좋은 곳으로 또 들어왔습니다. 아, 이 분위기 좋은 곳에서는 또 어떤 님을 보여줄지 또 열심히 또 발품 팔아야 되겠죠? 아, 분위기는 끝내줍니다. 아이고, 아이고. 사구, 그 옆에도 사구. <clears throat> 바닥에 또 사구 또 하나 있어. 여기도, 여기도 하나 숨어 있고, 여기도 하나 숨어 있고, 저기도 하나 숨어 있고. 와, 오늘 기분 좋습니다.